봐봐. 2차 방정식을 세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볼 거야. 첫 번째 방법은 뭐냐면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방법인데 여기서 자, 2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2는 0이라는 2차 방정식이 있다고 생각해보자. 자, 그러면 얘는 순서를 조금 알아두면 편리한데 양변에 x제곱의 계수로 한번 나눠볼 거야. 자, 그러면 x의 제곱 하고 마이너스 x 하고 마이너스 6은 자, 0은 2로 나눠봤자 0이 되겠다. 그치? 그런 다음에 여기 상수항을 오른쪽으로 이항을 할 거야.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x는 6이라고 되겠다. 그치? 근데 여기에서 x 1차항의 계수 있잖아. 마이너스 1. 그거를 2로 나누고 제곱한 수. 그러니까 즉 얘가 4분의 1이 되겠지. 그 수를 양변에 똑같이 더할 거야. 그럼 한번 써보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분의 1 우변에도 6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있겠다. 그치? 자, 그래서 이건 미리 한번 써본 거야. <laughs> 자, 그러고 나면 얘네들을 인수분해 할 때 x, x 곱해주면 x고 얘는 2분의 1, 2분의 1 곱해주면 4분의 1이 되겠다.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가 되지. 확인을 한번 해주고 요렇게 요렇게 해서 마이너스 1이 나오겠다. 요렇게 곱한 거랑 요렇게 곱한 걸 더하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 알지? 자, 그래서 얘는 x 마이너스 2분의 1의 전체 제곱은 4분의 25. 자, 근데 사실 요렇게 인수분해 안 해봐도 우리 얘가 요렇게 된다는 거는 곱셈 공식을 통해서 알 수 있잖아. 그래서 곱셈 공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도 좋아. 자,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다고 했잖아. 요렇게 자, 좌변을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고 여기서 제곱을 띄면 반대쪽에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를 붙여주는 걸 이용해보자. 이렇게. 자, 그러면 얘를 여기다가 이렇게 끌어서 한번 써볼게. 자, x 마이너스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얘는 2분의 5의 전체 제곱이니까 아, 2분의 5로 그냥 나올 수가 있겠구나. 자, 그럼 x는 하고 마이너스 2분의 1을 오른쪽으로 옮길게. 그럼 플러스 2분의 1로 이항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5라고 루트를 벗고 나와볼게. 자, 그러면 x라는 애는 2분의 1. 자, 플러스 마이너스지? 그럼 플러스 1 때 한번 해주거나 혹은 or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한번 쓸 수 있겠다. 자, 그러므로 X는 어떤 거냐면 2분의 6일 땐 약분해서 3인 거고 또는 자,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4니까 약분해서 마이너스 2 이렇게 쓸 수가 있겠다. 그치? 자, 그러면 그 다음 방법으로 인수분해를 한번 알아볼게. 자, 인수분해는 우리가 공통인수인 2로 한번 묶을 수가 있겠다. 물론 양변을 2로 나눠도 되지만 2로 한번 묶어볼게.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은 0. 그런 다음에 x 곱하기 x가 x제곱이고 3, 2, 6이고 요렇게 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여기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가 되겠구나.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일자로 써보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2, 얘는 0이라고 되겠지? 자, 어떠한 세 개의 수를 곱해서 0이 나오려면 세 개 중에 적어도 하나는 0이어야 하는데 2는 일단 0이 될 수가 없고 얘가 0이 되려면 x값이 3이거나 얘가 0이려면 x값이 마이너스 2면 되겠다. 얘도 그러므로 x값은 3 또는 마이너스 2라고 나오겠네. 그치? 위에서 구한 거랑 답이 똑같아. 그래서 미리 빨간색으로 네모칸을 쳐봤어. 얘랑 얘랑 당연히 식이 같으니까 답도 같아야겠지. 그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은 근의 공식이야. 자, 근의 공식은 사실은 여기 뭐 어떤 이제 요런 거를 다 외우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렇게 되어 있는 식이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니까 a는 x의 제곱, 그거의 계수지, b는 x의 이제 계수지, 얘는 상수가 되겠다. 해서 x값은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이거는 정말 정말 달달달달 외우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이거가 혹시 봐봐. x 앞에 있는 계수가 짝수라면 걔를 2로 나눠서 b-라는 걸 한번 만들어 보는 거야. 그걸 짝수근의 공식에 이용해 먹는 건데 x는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ac야. 그냥 근의 공식에 비해서 b 대신에 b-를 넣고 숫자를 없앤 거라고 외워주면 좀 좋을 것 같아. 근데 짝수근의 공식으로 왜 푸냐면 물론 이 근의 공식으로 얘가 홀수든 짝수든 그냥 다 풀 수가 있어. 근데 얘가 만약에 짝수라면 이렇게 풀었을 때 요 속에서 계산해서 밖으로 나오고 막 약분을 하고 이런 일이 더 많아지거든. 우리는 산수를 많이 할수록 실수할 기회가 많아지잖아. 해서 얘는 짝수기 때문에 짝수근의 공식으로 한번 구해볼 거야. 자, 여기서 A에 해당하는 거는 2 이렇게 되겠다. B에 해당하는 거는 얘를 2로 나눈 B 다시에 해당하는 거는 마이너스 1, C에 해당하는 거는 마이너스 12 이렇게 되겠다. 자, 그래서 짝수근의 공식인 여기다 한번 넣어볼게. A가 2인 거야. X는 2분의 자, 여기서 b 대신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은 여기 플러스 1이 되겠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1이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a랑 c를 이렇게 곱해보면 마이너스 24니까 얘랑 해서 플러스 24가 되겠다. 그러므로 얘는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5는 5라고 나오지? 그래서 x가 2분의 1 플러스 5는 6이니까 2분의 6은 3 또는 2분의 1 마이너스 5는 2분의 마이너스 4잖아. 그래서 약분하면 마이너스 2라고 똑같이 나오게 되겠다. 그치? 해서 얘네들 세 가지 방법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하면서 완전 제곱식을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인수분해를 이용하는 방법, 그 다음에 근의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까지 잘 알아놓으면 좋겠지.